Am I in your way?
No jokes in here, I knew it would. My mind is in a mess. I don't mind, I feel the rest. Falling down, I don't care. Pick me up, I need a care. I know that if I stop now.
이제 저는 계획을 짜는데 오늘은 요가 스튜디오를 안 가고 밖에서 러닝하고 집에 와서 요가를 할 생각입니다. 지금은 계획표를 짜야 돼요. 계획표를 안 쓰면 자꾸 뭘 해야 되는지 까먹더라고요. 이렇게 계획표를 쓰고 러닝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Let's get it!
Feel me? Yeah. See my peanut butter jelly snack, pull it, ride, busky, painting. That's my sunshine when it's raining. That's my boo, yeah. When I'm all alone.
추워서 머리 풀고 운동했더니 귀신이 됐는데 이제 집으로 가서 근력을 조지겠습니다. 파이팅! 근데 뭘 조지지?
So when I catch that wave, we gon' move. But then again, we probably won't.
근력 운동, 근력 운동.
Cause I know she like to stay at home. And she probably gon' shoot me dead before the devil try to take my soul.
하나, 둘, 셋. 쏘하, 안녕하세요. 저 지금 한강 뛰고 와가지고 막 정신이 없는데 제가 지난주부터 다이어트 겸 근력 운동도 하고 있어서 근력 운동을 하려고 합니다. 양양이가 오늘도 많이 짖네요. <laughs>
Sometimes we shake a little, sometimes we let it all out. Or if we made a little, bet we would figure it out. The heart of man ain't Oh, mistouch turns cold. 'Cause you got 20/20.
아니, 못하겠다고. 엄마? 갑자기 왜 뒤집죠? 너가 아무리 애교를 부려도 없다니깐, 까까. 비키라고요. 까까 없어요. 아니, 없다고. 짠! 오늘 저녁은 아보카도 샐러드를 먹을 건데요. 알라보에서 시켜봤어요. 엄청 맛있겠죠? beef에 아보카도가 있는데 안에 밥이어가지고 엄청 든든하게 한 끼 저녁으로 잘 먹을 것 같아요.
일이 있었다더라. 셀레브리티 누구랑 누구랑. 또 하나는요. You're welcome to visit my office and you can film a video. 얼마든지 나의 사무실에 와도 좋아.
Please try not to be in the way.
그리고 비디오 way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죠.
Am I in your way?
아니, no, you're not. No, you're not in my way 해서 좋고 또 집중적으로 1대1 이런 소그룹 수업.
No, you're not. 쏘하, 안녕하세요. 오늘 매우 바빴습니다. 일단 잠시 뒤에 새.여사, 새벽을 여는 사람들, 아카 새벽 기상 모임, farewell 파티가 있고 그 자료를 하루 종일 준비를 했고 또 유튜브 편집하고 기타 등등 <laughs> 할 일들을 하고 있었어요. 이렇게 바쁜 와중에 영상을 킨 이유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축하할 일이 하나 있는데요. 야나두랑 콜라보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와! 새해에 영어 공부하는 게 또 하나의 저의 목표였는데 솔직히 <laughs> 강의를 사도 모자랄 판국에 이렇게 콜라보 제안이 와가지고 지금 꾸준히 듣고 있고 수강 후기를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좋았던 점은 강의가 재미있고 일상 속에서 계속 들을 수 있어서 좋았어요. 이 말이 뭐냐면 저는 지금 에듀테이너 아란님의 강의를 듣고 있는데 아란TV는 영어랑 영어 문화를 알려주는 유튜브 채널이에요. 아란TV에 나오는 영상들의 주요한 문장들, 문화들 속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들을 아란님이 10분 동안 직접 강의를 해주십니다. 일단 유튜버가 강의를 해줘서 솔직히 speaking은 너무 편하고 재미있게 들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speaking 공부는 일상 속에서 배우는 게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솔직히 외국에 사는 게 아니면 일상 속에서 배우는 게 어려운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두 번째로 제가 야나두 강의가 좋은 게 이 10분 동안의 강의를 듣는데 부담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할 일을 하면서 그냥 계속 틀어놔요. 책에서 보는 그런 영어 회화의 패턴이 아니라 진짜 미국인들이 쓰는 영어, 한국말로는 알겠는데 영어로는 모르겠는? 일상 영어 회화를 아주 가깝게 배울 수 있다는 점에서 저는 굉장히 만족하면서 듣고 있습니다. 이거는 개인적으로 너무 재밌는 것 중 하나인데 AI 음성 트레이닝이 있어요.
Since there was no drama in the way, since there was no drama in the way. Since there was no drama in the way, I had nothing to worry about.
Since there was no drama in the way, I had nothing to worry about. Yay!
강의에서 배운 문장을 듣고 녹음합니다. 그러면 AI가 다시 채점을 해가지고 어떤 부분이 맞고 틀렸는지 나오는데 후진 발음도 들을 수 있고 제 발음을 채점하는 거, 이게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이렇게 강의만 듣는 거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바로 복습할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효율적으로 학습할 수 있고, 사실 원어민이랑 계속 대화하는 게 회화 공부하는데 가장 좋은 방법이지만 현실적으로 어렵다 보니까 AI 음성 시스템으로 내 발음을 체크해 볼 수 있는 거, 이 점이 가장 현실적으로 회화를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영어 회화 공부를 한번 해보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 그리고 고정 댓글에 할인을 받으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타고 들어가셔서 회원가입을 하신 다음에 할인 코드에 쏘하이, SOHI를 입력하시면 좀 더 합리적인 가격에 좋은 강의를 들으실 수 있으니까 그 부분도 잊지 말고 참고해주세요. 그럼 저는 <laughs> 이제 새여사 미팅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정신이 없어가지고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
새여사 1기 farewell 파티를 1시간 반 동안 하면서 정말 중간에 영상은 찍지를 못했어요. 한 분 한 분의 얘기를 듣는 것에 집중하느라 촬영할 생각은 아예 하질 못한 것 같아요. 좋은 말씀도 정말 많이 해주셔서 감개무량하고 정말 몸둘 바를 모르겠더라고요. 제 인생에 이렇게 제가 빛난 적이 있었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만큼 저도 어떻게 하면 더 성취감 있는 프로젝트를 만들까 하는 고민을 치열하게 했어요. 그리고 2기를 준비하는 시점에 필요한 의견도 많이 말씀해 주셔서 제게도 굉장히 보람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영상 끝으로 farewell 파티 마무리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굿밤. 안녕하세요.
2021년 1월 1일 우리의 첫 만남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저희 새여사 이렇게 첫 번째 모임에 모든 분들이 참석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새로운 시작을 위해,
5년 정도 일을 하다가 지금 현재는 대학원에
나태해진 자신을 다시 잡기 위해,
다 같이 으쌰으쌰 해서 저만의 온전한 시간을 보내고 싶어서 네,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새벽 기상의 경험을 위해. 우리는 서로 다른 이유로 새여사가 되었지만 같은 의지로 함께 해나갔습니다. 정해진 시간에 자고 또 정해진 시간에 일어나는 것은 쉽지 않았습니다. 한 달 만에 이러한 습관을 만든다는 건 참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어려운 것을 한 달간 끝까지 해냈습니다. 1월 1일부터 29일까지 그동안 달려온 우리의 여정이 앞으로의 일상에서 마주할 작은 도전들을 자신있게 해낼 수 있는 씨앗이 되길 바랍니다. 너무나도 특별한 한 달이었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그리고 응원합니다.